안녕. <laughs> 아니, 전화할까 영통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얼굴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영상으로 켰어. 아, 너무 어둡나? 이거 어디다 놔야 되지? 아니, 오늘은 녹음실이 아니어가지고 어디서 해야 되지? 아니, 보컬실이거든요? 불을 다 켜야 되나? 여기다 서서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안녕. 이렇게 해야겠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23살 03년생 이건호라고 합니다. 뿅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때, 이런 구조의 라이브 방송은 신박하죠? 한번 일어나서 진행을 오늘 한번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저 친구요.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안녕. <laughs> 이름 지어줄까요? 이름이 없거든요, 저 친구 사실. 옛날에 보컬 선생님께서 두고 가신 거라. <laughs> 뭐가 좋을까? 약간 핑크 곰돌이니까 핑곰? <laughs> 핑크 곰돌이? 아, 뭐가 좋지? 아, 뭐 추천해주시면 이런 거, 고미? 아, 나쁘지 않은데? 이뽀? 나쁘지 않아요. 장명 센스, 저기요. <laughs> 이것도 있어요. 또 자고로 저희 옛날에 기부받은 이 <laughs> 베레모? 베레모라 그러나 이거? 이것도 있는데 이거 옛날에 연습생 때 이거 쓰고 월말 평가도 했었었거든요. 마이클 잭슨 스타일. 따란 따란. <laughs> 너무 부끄럽다 이거. 마술사 스타일이에요. 보세요. 이게 뭐, 슝. 비둘기를 한번 나타나게 해보겠습니다. 슉슉. 슉슉슉. 슉.
<laughs> 아, 부끄럽네요. <laughs> 아, 아니 오늘 날씨가 흐리잖아요. 원래 날씨가 흐린 날에는 조금 더 텐션을 up해서 해야지 더 텐션이 잘 오른답니다. 여러분도 주의하세요. <laughs> 안녕. 아디다스 예쁘죠? 이건 왜 애착 이거 집업이에요. <laughs> 마술할 줄 아냐고요? 이런 거. 이렇게. <laughs> 아, 이거 말고는 잘 못하는 것 같은데. 아, 이거 서서 하니까 좀 불편하긴 하네. 그러면 방법이 있죠. 보면대를 낮추면 됩니다. 됐다. 약간 이거 선생님이랑 이렇게 면담하는 스타일인데 약간. 나 뭘로 조절하는 거지? 됐다. 오늘 수박 바지입니다. 빠밤. <laughs> 아, 진짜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진짜 수박 같긴 하네. 아, 오늘 방금 샵에 갔다 와가지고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부었나 보다. 안 되겠다. 좀 뒤로 가야 되겠다. <laughs> 아니, 수박이 너무 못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수박이 너무 먹고 싶어요. 수박 바지 정보 좀 달라고요? <laughs> 이거요? 쿠시코크? 건데 지금은 안 팔 거예요 아마. <laughs> 어제 점점 수박이 나오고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오늘 탕후루 립 맞아요. 제가 최근에 다 메이크업 할 때 쌤 저 탕후루 립이 너무 하고 싶어요 해서 계속 탕후루 립으로 하고 있어요. 뭐 팬콘 때도 그렇고 서스페 때도 탕후루 립으로 했고. 수박을 된장에 찍어 먹어본 적이 있나요? 아니요. 안 돼요. 맞아요. 잘 지워져요. 또 라이브 하다고 하고 막 마이크에 닿다 보면은 빨리 지워지더라고요. 근데 화한 립밤 바르면은 이게 입술이 펴지면서 그거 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애용하는 중입니다. 아, 여기서도 꽤 괜찮게 나오는구나. 사실 아니면은 영통을 잘 안 걸려 그랬는데.
<laughs> 요 정도? 더 높아야 되나? 그럼 내가 내려가면 되지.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, 이거는? 아, 망. 좀 밝긴 하네. <laughs> 자체 모자이크. 이 <laughs> 열기구 같다고요? 좋네요. 아니, 너 뭐지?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좀 더 배고픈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무슨 말인가 싶죠? <laughs> 불토, 맞아요. 그래서 오늘 산책을 갈까 고민 중인데 아직 정해지진 않았습니다. 그냥 한 바퀴 걷다 올까 이 생각하고 있는데. 점메추? 오늘은 다행히 레슨이 없어요. 어제 있었어가지고 오늘 내일은 아마 레슨이 없을 것 같아요. 요즘 잠도 좀 늦게 자가지고 어제도 중간에 깨가지고. <laughs> 점메추? 갈비찜. 원래 밥을 먹어요. 저 아침에 짜장면 먹었거든요. 탕수육이랑. 근데 역시 사람은 밥을 먹어야 돼요. 여러분들도 밥 드세요. 미안. 미안. 괜찮아? 미안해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The Wonder Show was great. Thank you. <laughs> 미안해요. 아, 유행어 밀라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호응해달라고? <laughs> 아, 너무 이거 촛불 부는 스타일인가? <laughs> 괜찮아. 오늘의 TMI? 지금이 이제 오늘 영통 팬사인회가 있어가지고 그거 기다리는 김에 또 보고 싶어서 짜라란. <laughs> 맞아요, 보컬룸. 여기에서 라이브 한 멤버가 있나? 여기 완전 최초 공개일 거예요, 최초 공개? 그쵸? 여기 소개라도 좀 해드려야 되나?
짜란, 이렇게 가습기 친구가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연습생 때부터 자주 사용하던 친구인데 지금은 네, 잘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. 이 친구 에어컨입니다. 지금 제가 회사 처음 왔을 때부터 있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히터는 안 나와요. 에어컨밖에 안 나와가지고 겨울에는 여기 있는 난로 친구가 있습니다. 이 친구가 이렇게 보여도 굉장히 따뜻해요. 엄청 틀어놓으면 시끄럽고 잘 돼요. 이제 있을 거 다 있어요. 맞아요. 에어컨이 저보다 선배고요. 짜라란, 보면 됩니다. 이거 고백하자면은 최근에 제가 이게 보면대 하고 있으면 습관이 이 키에 맞게 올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상 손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단 말이에요. 손을 올리고 있다가 제가 이거 부숴가지고 네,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하고 해서 저기 쓰레기 있는 데다 갖다 놨는데 새 친구가 생겼어요. 이 자리를 보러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건전지가 있고요. 리모컨 조작하는 친구가 있습니다. 포켓몬도 있는데 이 포켓몬이 이거 이렇게 받치고 있는 스타일. 이 친구는 질뻑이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, 마이크 오케이, 안 가릴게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 싹수. 그 한창 코로나가 유행했을 때 이게 해서 오! 뿌려서 막 했는데 아무튼 하고 깨끗해야 되니까 요거. <laughs> 아, 미안해요. 그리고 스피커가 있고요. 또 거울이 있어요. 이게 되나? 화면 전환이? 됐다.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. 너무 쪼꼬미처럼 보이는데 이거? 아, 패스. 너무 키 작게 보여서 패스. 그리고 이렇게 패드 친구가 있고요. <laughs> 아, 물 맞고 떨어지가 미안합니다. 그리고 또 이게 뭐 이런 악보 같은 것도 있고 피아노 마라란 이렇게 피아노도 있습니다. 그리고 창문도 있어요. 뭐 있을 건 다 있어요. 그리고 이 친구들도 있어요. 미니언즈. 빰. 그리고 이 강아지도 있네요. 얘는 누구냐? 초면인데. 넌 누구니?
<laughs> 그리고 초면인 친구도 있습니다. 소개 끝! 아, 미안. 미안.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 어우, 어렵네요. 아무튼 그렇다. 이제 각도 맞추기가 참 어려운데 여기 역시 나는 녹음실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됐다. <laughs> 미안해. 아니요, 보컬 여기는 이제 보컬룸? 저기 큰 연습실에도 3개가 있는데 거기는 이 정도로 크지 않고 그냥 책상이랑 이런 거 하나씩 해서 연습하는 느낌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안아줄게요. 아팠죠? 미안해. <laughs> 최근에 연습한다는 곡이 뭐냐고요? 아직 연습 이틀 차인데요. 데이식스 성진 선배님의 체크 패턴을 연습 중입니다. 노래가 가사가 너무 좋아가지고. 이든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이 어디냐? 아, 전 무조건 녹음실이요. <laughs> 녹음실이 소파도 있고 그 스피커도 더 좋은 거 있고 그래서 되게 좋아요. 조명이 예뻐서. <laughs> 아, 그리고 오노추 하고 싶은 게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원래 곡 연습하면은 시간이 좀 있으면 팝송 하나, 가요 하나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가요는 방금 말씀드린 성진 선배님의 체크 패턴이고 팝송은 네버레스인가? 네버레스? 네버레스? 네벌더레스인가? 네벌레스인가? 무튼 그 곡이 있는데 가수분 성함이 기억 안 나네. 세븐틴 선배님이랑 같이 부석순 선배님이랑 콜라보 하신 가수분이셨는데 되게 잘생기신 분? 한국에 내한도 되게 자주 오시는 분인데 파마 하시고 오케이, 제가 지금 한번 볼까? 아, 네벌더레스였어요. 네벌더레스고 페더 그분이신데. <laughs> <laughs> Nevertheless라는 곡이 페더 네, 아무튼 그분이십니다. 그 노래 진짜 되게 좋아요. 그것도 한번 시간 나면 같이 많이 연습해 볼게요. 페더 엘리아스님. 맞아요. 페더 엘리아스님. 그 페더 엘리아스님이 부르신 Nevertheless 되게 좋습니다. 가사가 되게 예뻐요. <laughs> 좋습니다. 한번 꼭 들어봤으면 좋겠어요. 아, 제가 더 예쁘다고요? <laughs> 고마워. 오늘도 짧게나마 포토타임. 저번에 이거 했었는데. <laughs> 오늘 좀 부어서 여기가 잘 들어갈 것 같은데. 역시나. 하고 이 요즘 이건호가 밀고 있는 하트. 우와. <laughs> 찔러볼래요? <laughs> 귀엽군. <laughs> 오케이. 진짜 잠깐 얼굴 보여주고 싶어서 킨 거라. 왜냐면 오늘은 영통이어가지고 막 대면도 못 만나고 뭐 다른 스케줄도 없으니까 자랑이 하고 싶었습니다. 오늘의 이건호. 놀아줘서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니, 또 오늘 날씨도 이게 축축한데 다들 나가거나 할 때 조심하고 화이팅. 고마워요. 전 이제 또 준비하러 가볼게요. 안녕.